어디냐? 수업 오늘 오전에 끝나는 날이잖아. 왜 집에 안 와?
과 친구들이랑 점심 먹고 모여서 스터디 하고 있어.
내일 제삿날이면 와서 손 좀 보태야지. 뭐 하고 있는 거야?
다음 주가 시험인데 꼭 내가 가서 도와줘야 돼? 이번에 공부도 많이 안 해서 조급하단 말이야. 작은 오빠 이번 주에 시험 끝났잖아. 오빠한테 일 좀 도우라고 하면 안 돼?
유석이 시험 끝났다고 친구들이랑 놀러 갔어. 아무튼 도와줄 사람 너밖에 없으니까 공부는 제사 끝나고 밤을 새서라도 하면 되잖아. 나 혼자 이 많은 걸 다 어떻게 해? 엄마 쓰러지는 꼴 보고 싶으면 너 할 일 다 하고 늦게 오던가?
그날 오후.
으휴, 올 거면 일찍 좀 오지. 이거 혼자 손질하느라 고되다 고돼.
그니까 뭐하러 이렇게 많이 해? 적당히 좀 하면 되잖아. 손 많이 가는 건 대충 반찬집에서 사서 제사상 올리면 되지. 제사 때마다 이게 뭐야.
제사상에만 올리면 끝이냐? 식구들 저녁 밥상은 뭐로 내놓을 건데?
엄마, 제발 우리도 제사 없애자. 아니면 한 번씩 통일해서 하던가. 내 친구들 중에 제사 지내는 집 얼마 없어. 있어도 걔네는 저녁에 밥만 먹고 그냥 온대.
줄인 게 이거잖냐? 너네는 편한 세상 사는 줄 알아. 엄마 시집 막 왔을 때는 한 달에 두 번씩도 하고 그랬어. 지금 돼서야 많이 줄였지. 증조 할아버지, 증조 할머니까지는 제사 드려야 될 거 아니야.
그니까 그것도 줄이자고.
이거 사. 조상님들 받드리면 좋은 거지. 안 좋을 거 하나도 없다. 다 대대손손 별탈 없이 잘 지내게 해주시니 감사해야지.
아니, 그럼 그 후손들 다 같이 해야지. 엄마만 해도 고모들 삼촌들 도와주지도 않고 혼자 하고. 나도 오빠들은 맨날 놀러 다니고 나만 일 시키고. 이게 뭐야.
그래도 어쩌겠어. 네가 하니 내가 하니 싸움만 나고. 니네 아빠가 장남인 걸 어떡하겠냐? 너네 아빠한테 뭐라고 해라.
그럼 우리도 첫째 오빠가 다 해야지 왜 내가 다 해.
어휴, 레파토리 지겹지도 않냐? 제삿날마다 너만 시킨다고 입이 대빨 나와서는. 어차피 도와주고 앉아있을 거 왜 이렇게 오늘따라 불만이야?
아니, 오늘은 진짜 공부했어야 되니까 그렇지. 엄마가 돈 없다고 장학금 받고 다니라면서.
그럼 미리미리 했어야지. 시험 기간이라고 발등에 불 떨어졌다고 해봤자 무슨 소용이냐? 공부 진짜 잘하는 애들은 이런 거 상관도 안 해. 잔말 말고 양파랑 파랑 좀 다 다듬어 봐. 매워서 만지지도 못하겠네.
그날 밤. 어떻게 한 명도 맨날 말만이라도 설거지 도와준다는 사람이 없어. 진짜 제사 때마다 느끼지만 조선시대였으면 엄마랑 난 노비였을 거야. 하루 종일 양반들 제사상 차려주고 밥상 차려주고 설거지하고.
에휴, 관절염 때문에 아파 죽겠다. 진통제 좀 먹어야겠다.
됐어. 내가 할게. 엄마 앉아있어. 우리도 식기세척기 그런 거 좀 사면 안 돼?
그런 걸 왜 사?
어차피 한번 싹 다 손설거지하고 넣어야 되는데 그러고 있느니 해버리고 말지.
그래도 없는 거보단 나을 것 같은데.
됐어. 난 기계 안 믿어. 손으로 싹싹 해야 마음이 놓이지.
아니, 고모들도 그렇고 삼촌도 그렇고 어떻게 설거지라도 한 번을 도와줄 생각을 안 해? 엄마 혼자 힘들게 하는 거 알면서 진짜 못됐어.
옛날 사람들이 다 이렇지. 원래 시누이들은 앉아서 노가리 까고 놀고 자고 그러는 거야. 며느리나 시모 따라서 일하고. 요즘 며느리들한테 이렇게 시키면 다 이혼이니 뭐니 난리니 점점 바뀌고 있는 거지.
엄마는 오빠들 결혼하면 며느리들 생기는데 어떻게 할 건데? 이렇게 제사 많은 집 결혼하려고도 안 할걸?
아휴, 요즘 애들한테는 못 시키지. 이런 거 제사 지낸다고 하면 기겁을 한다더라. 우리 아들들 장가 못 가면 안 되니까.
아니, 그럼 아들들은 안 시키고 왜 맨날 나만 시키는 건데?
걔네가 뭘 할 줄 안다고 자꾸 오빠들 시키래. 20살 되더니 왜 이렇게 불만이 많아졌어? 넌 여자고 너 있게 해준 할머니 할아버지 제사 도와드리는 게 당연한 거지. 자꾸 그렇게 불만 가질 거야? 하나부터 열까지 다 하는 건 나야, 나. 너는 그냥 깔짝깔짝 도와주기만 하면서 그것도 힘들다고 하면 집 나가서 살아. 허튼 소리 말고 얼른 얼른 치워.
저희 엄마는 이남사녀의 장남인 아빠와 결혼해서 명절까지 포함해 1년에 6번의 제사를 준비하고 계십니다. 고모들, 삼촌, 아빠까지 저녁에 오셔서는 밥 먹고 제사 지내고 설거지 한 번을 안 하시고 돌아가시죠. 어렸을 때 할머니 집에서부터 혼자 일하고 있는 엄마가 불쌍해 초등학교 4학년쯤부터 엄마를 도왔던 것 같습니다. 평소에는 오빠들에게만 보여주는 웃는 엄마의 얼굴을 제사나 명절 때 엄마를 도우면 저를 향해 희미하게나마 웃어줬거든요. 어린 저는 그게 좋았나 봅니다. 6년 후 26살. 엄마, 나 재영 씨랑 결혼하려고.
뭐? 네 나이가 몇인데 벌써 결혼을 한대? 너 설마?
아니야, 그런 거. 오래 만나기도 했고 재영 씨나 나나 일찍 결혼하고 싶어서.
너 돈 모아둔 거 있어? 너 이제 취직한 지 겨우 3년 돼가지고 무슨 돈으로 결혼하려고? 오빠들 장가 보내느라 너는 알아서 가야 된다고 했지?
모아둔 거 많이는 없는데. 그래도 재영 씨 지금 집도 작아고 가전제품도 다 몇 년 안 된 거라 필요한 거만 사기로 했어.
그래. 뭐 나이가 7살 차이 나면 남자가 그 정도는 해놔야지. 우리는 아무튼 한 푼도 못 도와주니까 나중에 돈 없다고 어쩌고 저쩌고 하지 마. 네가 선택한 거다.
2달 후 상견례 마치고 집.
그래도 다행이다. 시부모들 인품 있어 보이고 여유로워 보이더라.
얼마나 좋으신데. 항상 나 먼저 챙겨주시고 그냥 둘이 잘만 살으라고 간섭도 안 하신다고.
요즘 시부모들 다 그래. 누가 간섭하냐? 나도 내 며느리들한테 먼저 전화 건 적 없어. 아줌마들 모여서 며느리들 눈치 보느라 전화 한 통도 못하고 산다고. 다들 그러더라. 본인 아들들한테 피해갈까 봐.
그래? 아닌 사람들도 많던데. 우리 회사 과장님만 해도 아침마다 시어머니가 남편 밥 뭐 먹고 갔냐고 전화와서 진절머리를 치던데.
이런 사람도 있고 저런 사람도 있는 거지. 아무튼 아까도 살짝 물어보니 그쪽 집안은 제사도 안 지내고 명절에도 간단히 밥만 해서 먹고 만다더라. 너 시집 잘 가게 생겼다.
우리 새언니들도 시집은 잘 왔지. 엄마는 제사 지낼 거 다 지내는데 아들 며느리들한테는 하나도 안 시키잖아.
그래, 나 같은 시어머니 어디 있겠어. 우리 며느리들은 남들한테 가서 시집 잘 왔다고 자랑하고 다닐걸? 너도 좋은 집으로 시집 가는 줄 알아.
엄마는 상견례 후 제 예비 시댁이 제사도 없고 명절에도 장만도 안 하는 집이라서 다행이라고 굉장히 마음에 드셔 했습니다. 시집가는 절 위한 마음에 하는 소린 줄 알았습니다. 결혼 후 첫 명절 전 주말.
어, 신서방. 명절에 장만할 거. 내가 오늘 혼자 힘들게 시장 가서 장 봐왔어.
네, 아, 그러셨어요?
어, 우리 식구들도 많고 준비할 것도 많네. 다음부터는 신서방이 와서 무거운 것도 좀 들어주고 그래. 그쪽 집은 뭐 제사도 안 지내고 장만도 안 한다고 해서 몰라서 그랬겠지만 명절 전부터 연락해서 장도 같이 보러 가고 그래야 되는 거야.
아, 그래요? 몰랐어요. 유이한테 전화하시지 그랬어요.
전화했는데 그 기집애는 신서방 일 있다고 못 온다고 하니까 그렇지.
네, 오늘 일이 있어서 잠깐 충남 쪽에 나와 있어요.
어, 다음부터는 미리미리 전화해서 준비 잘 돼가시냐고 좀 물어보고. 아무튼 연휴 화요일부터니까 월요일 저녁에 유희랑 와. 와서 화요일 날 새벽부터 일어나서 같이 준비 좀 해놓게. 유희한테 전화하니까 결혼하자마자 사위 부려먹을 생각한다고 잔소리하길래 신서방한테 전화했네. 처갓집 명절 때 도와주는 게 부려먹는 거라고 생각해?
아, 아니죠. 서로 집안 어른들 일하시면 도와드릴 수 있는 거면 도와드려야죠.
그래, 유희계는 왜 저러는지 모르겠다. 신서방이 월요일에 퇴근하고 유희랑 같이 우리 집으로 와.
네, 알겠습니다. 오늘 장 보시느라 고생하셨어요.
그날 저녁.
오늘 장모님한테 전화 왔었어? 명절에 와서 좀 도와주라고 하셨다면서?
엥, 엄마가 자기한테 전화했어? 진짜 주책이야.
괜찮아. 결혼했는데 서로 집안일 돕는 거지.
아, 어머님 아버님이 오라고 했다고 시댁 가야 된다고 하지 그랬어.
우리 집 엄마 아빠 오전에 등산 간다고 오후쯤이나 와서 저녁 먹자고 했잖아?
으이구, 뻥치라는 거지. 생각보다 엄청 힘들어. 음식 양도 엄청나게 한다고.
그니깐 더 도와드려야지. 장모님 혼자 그거 다 하시려면 얼마나 힘들겠어.
미안해. 명절 때마다 푹 쉬었을 텐데 나랑 결혼해서 일하게 생겼네?
아, 됐다니까. 맨날 하는 것도 아니고 미안해하지 마.
그렇게 결혼하고 첫 설날 연휴에 오빠들은 도와주러 오지도 않는데 저와 남편은 친정에 가서 아침 6시부터 일어나서 음식 장만을 하고 왔습니다. 전 자유로운 시댁에 시집을 갔지만 왜인지 친정의 그늘에서 벗어날 수 없더군요. 두 달 후 3월 두 번째 제삿날 이틀 전.
신서방, 이번 제사가 평일이라 저녁에만 올 수 있는 거지?
내 회사가 좀 바빠서요. 죄송해요.
에휴, 그래도 유희가 연차 쓰고 온다니까 둘이 해야지 뭐. 근데 요즘 물가도 많이 오르고 해서 제사상 준비하는 게 많이 부담되네.
아, 그쵸. 요즘 하도 식재료 값이 비싸지긴 했죠. 부담되시겠어요.
어, 그치. 근데 고모들이나 삼촌도 왔다 가시면 봉투 주고 가거든. 근데 유희, 니네만 항상 봉투는 없어서.
아, 그랬어요. 근데 유이가 항상 장모님 도와드리잖아요.
그건 그렇지. 근데 도와준다고 해봤자지 뭐. 이번에도 평일이어서 신서방은 못 오니까 봉투 준비해 오라고 하는 소리야.
아, 그럼 얼마 드려야 돼요?
고모들은 10만 원씩은 주고 가니깐 우리 신서방은 내가 말 안 해도 얼마 줘야 되는지 알겠지? 사실 10도 부족해.
네, 알겠습니다.
제삿날 저녁. 엄마, 우리도 대충 치웠으니까 갈게.
엄마? 이 남은 건 다 누가 치우라고? 나 혼자 하라고 간다는 거야?
나 새벽부터 와서 도왔잖아. 우리도 내일 출근이라서 일찍 가서 쉬고 싶어. 오빠들도 다 갔잖아. 엄마가 좀 남은 건 대충 치우면 안 돼?
새벽부터 일어나서 하루 종일 일하느라 뼈 빠지겠구만. 자식이라고 있는 것들은 하나도 안 도와주고 남편이라고 있는 건 술 처먹고 자고 있으니 내 인생이 불쌍하지. 에이구.
이것까지 마무리하고 가자. 같이 하면 일찍 끝내잖아. 혼자 하시면 이거 언제 다 해. 하루 종일 힘드셨을 텐데.
아이고, 우리 사위밖에 없네. 내가 사위 하나는 잘 뒀지. 잘 뒀어.
이따 갈 때 이거랑 챙겨가 집에 가서 먹어.
뭐야? 우리가 가져갈 건 나물밖에 없는 거야? 아니, 그 비싼 금사과도 다 가져가고 고기도 다 동났네?
어, 아까 고모들이 가져가는 것 같더라.
무슨 새언니들이 사과랑 막내 고모가 가져온 한우랑 다 가져가던데. 엄마는 우리 거도 좀 남겨두지 그랬어.
내가 뭐 정신이 있냐? 네가 알아서 챙겨야지.
결국 그날도 끝까지 뒷마무리까지 하고 새벽 2시나 돼서야 돌아왔고 엄마가 검정봉다리에 챙겨준 건 고사리나물과 그나마 좀 남은 고구마전이었습니다. 어차피 남편이나 저나 음식 욕심도 없었고 딱히 안 챙겨가는 스타일이라 그랬겠지만 그래도 서운했습니다. 8월 네 번째 제사 며칠 전.
네, 장모님 바빠서 아까 전화를 못 받았어요.
아이, 그니까 뭐가 그렇게 바빠? 전화도 못 받고. 아니, 유이랑 전화했는데 이번 제사 때도 못 온다면서. 주말인데 왜 못 와? 무슨 특근인가 뭔가 한다면서.
나 특근 있다고 거짓말했나 보네. 뭐라고 해야 되지?
아니, 내가 저번에도 말했잖아. 다음 제사는 주말에 하니까 날짜 기억해놓고 꼭 와야 된다고. 어? 맨날 이거라서 못 온다, 저거라서 못 온다. 유희한테도 말했지만 늙은 내가 시장 가서 그 무거운 짐 나르고 재료 준비하고 혼자 다 해야겠냐고. 유희 지만 와서 도와준다는데 힘센 남자가 와서 짐도 나르고 도와주면 얼마나 좋아.
아, 네, 장모님. 일단 저도 회사에 말해볼게요. 같은 부서 사람들한테 사정 얘기하고 스케줄 바꿀 수도 있거든요.
아, 그니까 그럴 수 있으면서 꼭 못 온다고 그렇게 단정지어?
아, 안 될 수도 있을 확률이 크니까요. 직원들도 다른 스케줄도 있고요.
그래도 못 간다 안 된다 하기 전에 확인해 보면 되지. 확인도 안 해보고 무조건 안 된다 그래. 신서방 우리 집 와서 일하기 싫어서 그러는 거야?
아, 아니요. 그건 아니죠. 장모님도 힘드시고 유이도 힘든데요. 저도 도와드리고 싶죠.
그래. 아무튼 최대한으로다가 바꿔서 아침부터 같이 와. 아님 전날 저녁에 오면 더 좋고.
저만 고생하면 된다고 생각했기에 최대한 남편은 오지 않게끔 하고 싶었습니다. 회사 핑계를 대려고 해도 엄마는 꼭 본인 계획대로 사위에게 전화해서 무조건 오게끔 하더군요. 저도 모자라 사위까지 고생시키려는 엄마가 미웠지만 불쌍한 마음이 더 컸던 저는 엄마에게 져주는 딸이 될 수밖에 없었습니다. 며칠 후 제삿날 저녁.
엥, 뭐야 왜 짐을 싸? 집에 가게?
어머님 아프시다고 해서 가봐야 되겠어.
어, 어디가 아프시다는데?
얼마 전부터 소화도 안 되고 위가 아프시다고 했었거든. 근데 방금 전화 왔어. 위경련이 와서 응급실 다녀오셨대. 얼른 가봐야지.
응급실 갔다 왔다며? 네가 가서 뭐 해결되는 일도 아니고 이 저녁에 가서 뭐 하려고?
위경련이면 죽 며칠 먹고 음식 가려 먹으면 되는 거야. 별일도 아니구만.
엄마는 무슨 말을 그렇게 해? 재영씨 들으면 서운하겠어.
뭐 안 들리니까 하는 소리지. 니네 가면 또 나 혼자 이거 다 언제 정리하냐고.
어떻게 그럼 오빠네라도 뒷정리하고 가라면 되잖아. 아들이 두 명이나 있는데 그런 말도 못해? 오늘은 어쩔 수 없는 상황이잖아.
네 오빠들이 잘도 하고 가겠다. 바쁘다고 제사 오지도 않으려고 하는데 나 혼자 다 해야지 뭐. 내일 전화기 잘 쳐다보고 있어. 나도 아파서 응급실 실려갈 수도 있으니까.
참나, 아무튼 우린 갈 거야. 아버님 저녁도 못 드셨을 텐데. 코다리 좋아하시니까 코다리랑 전이랑 좀 싸가야겠다.
뭔 소리야. 뭘 싸가? 우리 먹을 것도 없다. 이거 나물이나 가져가든가.
아 진짜 나는 무슨 이 집 노예야? 하루 종일 일하고 내가 가져가고 싶은 음식도 못 가져가.
아깜짝아. 이가시네가 왜 소리를 질러? 그럼 지금 우리 식구들 저녁도 안 먹었는데 이걸 왜 싸가? 니네 시댁에 왜 가져가냐고. 염치가 좀 있어라.
엄마야말로 염치 좀 있어봐. 내가 지금 이것도 못 가져가? 다 가져갈 거야, 다. 초등학교 4학년 때부터 엄마 따라서 음식 도와주고. 근데 결국 내가 먹고 싶은 건 먹지도 못했어. 그래도 그 어릴 때부터 엄마 생각해서 투정도 안 부렸고. 근데 결혼까지 했는데 나로는 부족해서 사위까지 부려먹을 거 다 부려먹고. 결국 검정봉다리에 나물에다가 남은 고구마전 싸준 거 봤을 때 재영씨 볼낯이 없더라. 남들은 사위 온다고 상다리 부러지게 차려주고 처갓집 가서 놀다만 오는데 이런 거지 같은 처가 만난 재영씨가 불쌍하더라고.
이게 진짜 시집 가더니 미쳤구나. 엄마한테 할 말 못할 말 다 하고.
그래, 이제 엄마가 제사를 지내든 고사를 지내든 난 신경도 안 쓸 거니까. 엄마가 혼자 하던가 말던가 나한테 도움 바라지만 안 올 거니까.
어머나, 말세다 말세. 내 배 아파서 세상빛 보게 해주고 몇십 년을 먹여주고 키워줬더니 기껏 이따위 음식 하나 못 가져가게 한다고 지랄연병을 떠는구나.
2달 후 추석 시댁.
자기야, 어제부터 장모님 전화 오는데 진짜 안 받아도 돼? 아침부터 수십 통을 하셔. 핸드폰 꺼놓을 수도 없고.
진짜 지독하다, 지독해. 핸드폰 줘봐. 여보세요? 왜 자꾸 전화하는 건데?
너는 내 전화 받지도 않잖아. 카톡을 그렇게 보내놨는데 답장도 안 하고. 너 진짜 집에 안 올 거냐?
어, 안 간다니까.
엄마가 미안하다고 했으면 한번 받아주면 되지. 별것도 아닌 거 가지고 삐져서는.
얼른 집에 와.
왜 자꾸 오라는 거야? 또 일할 사람 없어서 찾는 거지?
앞으로는 얼마 안 할 거야. 적당히만 할게. 나도 안 아픈 곳이 없어서 이제 얼마 하지도 못해.
그냥 아예 하지 마. 나도 시댁 왔어 못 가.
너네 시댁은 뭐 하는 것도 없다면서 여기 와서 장만하고 음식 좀 가져가. 이번에는 뭐라고 안 할게. 가시네 삐져가지고는 두 달을 연락을 안 하냐? 지독하다 지독해.
제사 다 없애고 명절에 모여서 밥 먹는 것도 오빠들도 도우러 온다고 하면 나도 갈게.
야, 진짜 적당히 까불어라. 엄마가 미안하다고 카톡으로 보내놓고 앞으로 안 그러겠다고 했잖냐. 적당히 까불어야지. 당장 와.
여보세요, 사돈, 접니다. 재영이 엄마요.
아 깜짝아. 사돈. 아니 갑자기 전화를 받으시면 어떡합니까?
옆에서 듣고 있자 하니 기가 막혀서요. 대충 재영이한테 듣기는 했는데. 저도 아들도 있고 딸도 있지만 그렇게 자식 부려먹으시면 마음이 편안하세요? 그것도 대놓고 유희만 그렇게 자식 노릇 시키면 됩니까?
부려먹는 게 아니라 지가 엄마 돕겠다고 지금까지 한 거예요. 저희 집 일입니다. 사돈은 참견하실 게 아니세요.
왜 참견할 게 아니죠? 내 며느리 일인데?
며느리가 딸은 아니지 않습니까? 내 딸이니 제가 알아서 하겠습니다.
아니요. 그렇게 제사 지낼 거 다 지내시고 유교사상이 투철한 분이시면 잘 아시겠네요. 딸이 시집가면 시댁 사람 된다는 거. 옛날에는 딸 시집 보내면 명절이 뭐예요? 명절 때 친정에선 딸 얼굴 보지도 못했죠.
아니요. 저는 저희 며느리들한테 그렇게 안 하는데요. 저는 며느리들한테 일도 안 시킵니다. 밥만 먹고 가라 하지.
그건 그쪽 시댁 얘기죠. 그쪽 며느리한테 어떻게 하시든 저랑 상관없는 얘기고요. 내 며느리 유희 시댁은 저희 집이니 유희는 이제 저희 집 식구예요. 제가 알아서 할 테니 친정에서는 일체 관심을 끊어주시죠.
참나, 그쪽에서는 제사도 없고 아무것도 안 하신다면서요. 그러니 친정에 와서 좀 도와주면 어디 덧납니까?
네, 저도 사돈에게 영향을 받아서요. 차례도 다시 지내고 하나부터 열까지 다 하려고요. 그니깐 유희는 저희 집에서 일해야 하니 명절 때 얼굴 볼 생각을 마세요. 그렇게 알고 전화 끊겠습니다.
죄송해요, 어머니.
네가 뭘 죄송해? 이제 제사고 뭐고 친정 가지 마. 울지 말고. 이제 명절에 너 하고 싶은 거 다 해. 어렸을 때부터 엄마 일 도와준다고 하고 싶은 거도 못했을 거 아냐. 재영이랑 해외여행도 가고 집에서 푹 쉬기도 하고. 알겠지?
네, 감사해요, 어머님.
그 뒤로 친정엄마는 1년 만에 제사 포기를 선언했다고 합니다. 오빠들과 새언니들한테 도와달라고 닥달하다가 오빠 2명 다 이혼위기를 겪는 모습을 보시더니 바로 제사를 접으셨고 그나마 명절에 가족들 먹을 음식만 한다고 하더군요. 저는 5년이 지난 지금도 엄마와 연락을 안 하고 있습니다. 엄마가 미운 만큼 불쌍하고 안 된 마음이 커서 항상 저드렸지만 결혼해서 가정을 꾸리고 보니 엄마는 저에게 사랑을 준 게 아니었더군요. 그걸 깨달았고 이제 엄마의 그늘에서 벗어나 저를 진심으로 사랑해주는 남편과 아이도 낳고 잘 살고 있답니다.